작업할 때 사용하는 의자를 만들었는데요. 바퀴가 하나, 앞바퀴를 하나를 만들었었죠. 그러니까 왜 그렇게 처음에 하나를 만들었냐면요. 제가 이 핸들을 이렇게 틀 때 두 개면은 좀 어려울까봐, 뻑뻑하고 잘 안 돌아갈까봐 하나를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. 제가 생각을 곰곰이 해봤더니 이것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두 개를 달아도. 근데 역시나 괜찮습니다. 두 개를 해도. 이 하나를 하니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경사가 있을 때 판판한 데는 그래도 괜찮아요. 할만한데 약간 바닥이 안 좋거나 기울어 있을 때는 이게 자꾸 그쪽으로 넘어가요. 낮은 쪽으로 자꾸 쏠리기 때문에 힘들더라고요, 좀. 더군다나 우산을 설치했을 때는 더 심하죠. 그런 현상이. 근데 이렇게 두 개를 해 놓으니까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